네, 오늘은 매트에서 하는 운동을 해볼 건데요. 몸의 밸런스를 잡고 척추의 움직임을 통해서 움직임을 좀 만들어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네발기기 자세로 만들어 주실 건데 어깨 아래에 손목이 갈 거고 고관절 아래에 무릎이 갈 수 있게끔 이렇게 세팅을 해볼게요. 자, 이때도 손으로요, 매트를 약간 밀어내서 날개뼈끼리 서로 멀어질 건데 가슴을 이렇게 바닥으로 내리지 마시고 손으로 매트 밀면서 날개뼈끼리 서로 멀어지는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자, 이제 제가 가상의 점을 세 개를 찍을 건데요. 손 사이에 점 하나 찍고요. 멀리 바닥 앞쪽에 점 하나 찍고 배꼽 아래쪽에 바로 점 하나 찍어 볼게요. 자, 그대로. 자, 지금은 손 사이에 점, 점을 바라봅니다. 내쉬면서요, 복부를 동그랗게 말아서 배꼽 아래에 있는 점을 한번 볼게요. 이때 손으로도 매트를 계속 밀어내시면서 날개뼈끼리 서로 멀어질 거고요. 둥근 등을 만들어냅니다. 마시면서 손 사이에 있는 점 바라봤다가 멀리 바닥 앞쪽에 찍힌 점 바라볼게요. 이때 꼬리뼈를 더 천장 올려주시고 가슴을 위로 쭉 끌어올려줍니다. 이때도 손으로 매트 계속 밀어내셔야 됩니다. 자, 내쉬면서 손 사이에 있는 점 바라봤다가 배꼽 아래 점 볼게요. 후, 복부 동그랗게 말아내시고 배꼽을 등 쪽으로 밀면서 복부에 힘이 들어가는 거 느껴봅니다. 자, 마시면서 손 사이에 있는 점 바라봤다가 멀리 바닥 앞쪽에 있는 점 바라보시고, 그렇죠? 다시 내쉬면서 손 사이에 있는 점 바라보시고 배꼽 아래 점 볼게요. 후, 복부 동글, 그렇죠? 다시 마시면서 손 사이에 있는 점 바라보셨다가 앞쪽에 점 바라보시면서 가슴을 위로 끌어올려주세요. 자, 세 개만 더 가볼게요. 자, 이제 디테일 좀 잡아볼게요. 고개부터 끄덕 하시면서 손 사이에 있는 점 바라보실 때 윗등, 중간등, 아래 허리, 마지막에는 꼬리뼈까지 동그랗게 말아내셨다가, 자, 마시면서는요, 꼬리뼈부터 천장 올려주시고 손 사이에 있는 점을 스쳐서 멀리 바닥 앞쪽 있는 점 쭉 바라볼게요. 다시 둘, 후 복부 동글, 고개부터 끄덕 하시면서 꼬리뼈까지 동그랗게 말아내셨다가, 자, 마시면서 꼬리뼈 천장 올려주시면서 가슴을 위로 쭉 끌어올려줍니다. 라스트 하나 더 가볼게요. 내쉬면서 후복부 동글. 마시면서 가슴 활짝 쭉 열어내봅니다. 좋아요. 자, 이제 척추를 조금 바르게 만들어 볼 건데요. 정수리는 앞쪽으로 뻗어내시고요. 꼬리뼈는 뒷벽을 향해서 밀어내시고 우리 아래 허리에다가 작은 물잔을 하나 올려놨다고 상상해 볼게요. 자, 발가락은 까치발로 이렇게 세워주시고요. 아랫복부의 힘을 딱 잡을 거예요. 자, 물잔을 떨어뜨리지 않으면서 내쉬면서 무릎을 오 센티미터 up 후 떨어뜨립니다. 아랫복부 힘으로 버텨내시요. 사뿐하게 터치할게요. 이때도 손으로 매트를 계속 밀어내서 날개뼈끼리는 계속 멀어지는 힘을 씁니다. 다시 둘 up 그대로 올라오세요.
다시 사뿐하게 터치하시고 다시 셋 up 훌쭉 올라옵니다. 다시 사뿐하게 터치, 다시 넷 up 후. 다시 터치 내리셨다가 다시 다섯 up, 물잔 떨어지지 않게 사뿐하게. 그렇죠. 다시 여섯 up 훌쭉. 다시 터치 내리고 두 개 더. 다시 일곱 up. 다시 터치 내리셨다가 라스트 후. 그대로 홀딩 해볼게요. 오 초간만 사. 그렇죠. 삼, 이, 일. 천천히 터치 내리시고 아기 자세 호흡 잠깐만 호흡 고를게요. 후. 좋아요. 그대로 다시 네발기기 자세 만들어주시고 준비해 볼게요. 자, 이제 밸런스 잡는 거 해볼 건데요. 자, 내쉬면서요. 몸통이 이제 움직이지 않게 오른 다리만 뒤로 한번 쭉 뻗어내 볼게요. 후 뻗어냅니다. 그대로 마시면서 질질질 다리 끌고 와볼게요. 이때 엉덩이가 뒤로 가거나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몸의 균형 딱 잡아내시고 다시 둘, 후쭉 뒷다리 쭉 뻗어냅니다. 다시 마시면서 가져왔다가 다시 셋, 후쭉 뻗어내시고 다시 마시고 두 개만 더 가볼게요. 다시 넷, 후쭉. 다시 마시면서 가져오셨다가 라스트 다섯, 후쭉 뻗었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 발끝을 엉덩이 높이까지 훅 끌어올려 줍시다. 그대로 사뿐하게 터치, 다시 둘 up, 후쭉. 다시 터치 내리셨다가 다시 셋 up, 후. 다시 터치 내리시고 다시 넷 up, 후쭉. 다시 터치, 라스트 다섯 up, 터치 쭉 끌어올렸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왼손을 귀 옆으로 만세 뻗어서 오 초 버틸게요. 사, 밸런스 잡고요. 삼, 그렇죠. 이, 일, 천천히 터치 내려줄게요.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네발기기 자세 재정비 만들어주시고 반대쪽 다리 진행해 볼게요. 자, 내쉬면서 왼다리를 뒤쪽으로 쭉 길어지게 뻗을게요. 후. 마시면서 지그시 끌고 오셨다가 다시 둘, 후쭉 뻗고 다시 마시고 몸통 흔들리지 않게 균형 잡아주시고 다시 셋, 후쭉. 다시 마시면서 가져오셨다가 다시 넷, 후쭉. 마시고 라스트 다섯, 후쭉 뻗어낸 채로 고정해 볼게요. 자, 이제 왼다리 엉덩이 높이까지 훅 끌어올립니다. 사뿐하게 터치 내리셨다가 다시 둘 up, 몸통 흔들리지 않게 딱 복부 힘으로 잡아내시고 다시 마시고 다시 셋 up, 후. 다시 터치 내리셨다가 다시 넷, 후. 다시 터치 내리시고 다시 다섯 up, 훌쭉 끌어올렸습니다. 자, 이제 오른손 귀 옆으로 만세 밸런스 오 초 잡을게요. 사, 삼, 이, 일. 천천히 손다리 내려놓으시고 아기 자세 호흡 내려옵니다.